상대의 머릿속에 맴도는 생각만 듣고도 이것을 현실로 구현해내는 공간기획의 달인. 안녕하세요. 아이디어로 정면 승부하는 이경희입니다. 아이디어는 실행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아이디어가 고갈돼 정체된 당신에게 뒤통수를 때리는 듯한 터닝포인트가 될 아이디어 정면 승부. 상상이 현실이 되는 마법 같은 프로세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디어로 정면 승부하는 이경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연결해 가려고 하는 주제가 있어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 10년간 지속된 고객에 대해 언급을 했는데요. 네, 치과 기자재 회사를 경험하면서 치과 전반에 관한 노하우를 쌓았잖아요. 이렇게 특정 분야의 포트폴리오를 인정받아서 치과 인테리어를 하게 된 사례입니다. 오늘의 주제예요. 고객을 기다리게 하는 전문성 갖추기입니다. 저는 하여간 수년째 무척 바빴습니다. 연간 계획이 꽉 짜여져 있으니까요. 그러니 저의 치과 설비 능력과 남다른 기획을 원하셨던 한 치과 원장님께서 바쁜 저의 스케줄에 맞춰서 리뉴얼을 하시겠다고 요청을 하시고는 정말로 2년을 기다리셨어요. 결국 이건 특정 분야의 포트폴리오를 인정받아 고객이 기다려주셔서 현실화시킬 수 있었던 대표 사례가 되었습니다. 누군가 제게 포트폴리오 좀 보여달라고 요구하기 전에 이미 저의 포트폴리오를 경험하시고서 찾아오시는 게 얼마나 뿌듯한 일인지 경험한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지금도 네이버 검색창에 아이디어 정면승부 또는 이경희 또는 공간기획이라고만 치셔도 저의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의 포트폴리오로 장악된 화면을 보니까 좀 뿌듯하더라고요. 이미지로 보시면 이게 가능하고요. 제가 좀 더 노력해서 글로벌한 구글에서도 이 검색어로 저의 포트폴리오가 검색될 수 있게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잠시 제 홍보를 마치고 다시 치과병원으로 돌아가 봐요. 이 프로젝트는 코엑스몰에 있는 코엑스 치과병원이었어요. 저를 기다리신 병원이시니까 저의 재능을 이렇게 썼습니다. 사용자인 환자와 의사, 그리고 스텝 모두를 배려한 공간을 설계한 거죠.
여러분 싫으시겠지만 지금 저와 함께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치과에 갔습니다. 체어에 앉았어요. 체어가 내려가네요. 저절로 눕혀집니다. 아, 생각도 하기 싫으시죠? <laughs> 그 기분을 아셔야 사용자, 즉 환자의 긴장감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지 생각할 수 있게 돼요. 환자는 어떤 환경을 원할까 상상하면서 가상현실 속에 저의 몸을 유니트 체어에 뉘어봅니다. 아, 그랬더니 제 얼굴 앞을 왔다 갔다 하는 기구들과 손 사이로 물론 소리도 들리죠. 천정이 보이더라고요. 네, 주로 천정을 주시하게 되는데 시선이 벽면 모서리에 가서 꽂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육면체의 공간, 그 모서리를 바라본 순간 그 모서리의 느낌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계획을 잡게 돼요. 모서리가 없는 병원, 곡선으로. 그러니까 모서리가 전부 라운드로 굴려진 면과 면이 만나지 않고 둥근 치아처럼 다 연결된 모습 말이에요. 이게 떠오르자마자 평면 설계에 바로 대입을 했더니 평면에 놓여진 벽체 선만 봐도 긴장감이 사라진다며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 이렇게 설계가 확정되고 이 공사는 2008년 여름에 진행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코엑스몰이라는 공간의 제약 때문에 심야 공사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게다가 심야까지 운영하는 메가박스 영화관도 있어서 공사하는데 전략이 필요했어요. 아, 이때 정말 기억하기 싫은데 약 30일간을 밤을 새다시피 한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기억나는 건 이 공사는 전문성만으로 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고객이 나를 기다려서 정작 공사를 하게 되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해결해야 할 문제가 또 있었던 거예요. 하필 그게 제 눈에 보였던 거죠. 그게 뭐냐면 이 코엑스 치과병원은 코엑스 구관과 신관의 경계에 딱 걸려서 위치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반쪽은 신관에, 반쪽은 구관에 말이죠. 그럼 어떤 현상이 있냐면 건물의 옹벽이 어마어마하게 두꺼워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지금까지는 이 병원 원장님과 스태프분들, 환자 모두가 이 두 개의 공간을 따로따로 드나드는 아주 아이러니한 환경에 그냥 적응하셨던 거죠. 그런데 저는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 옹벽을 뚫기로 계획합니다.
저를 기다려온 고객에게 최선의 결과물을 드리고 싶었던 저는 이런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비장하게 세 번째 솔루션으로 말씀드려보면 때로는 다윗처럼 전투에 임하라는 저 자신의 신념이 있었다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코엑스라는 거대한 조직, 건물주라고 해야 되나요? 이곳을 상대로 공사를 승인받아야 하는 상황이면 보통 고객이 원해도 시도조차 하지 못할 법인데 이런 환경을 임대해주고 불편함을 감수한 채 수년을 지내온 병원에게 저는 공간을 편리하게 쓰도록 하는 게 제 임무였으니까요. 가만히 있을 수 없죠. <laughs> 이 골리앗과 같은 코엑스를 상대로 저는 설계를 승인받기 위해 두께 60cm의 코엑스 옹벽을 뚫었을 때 전문 구조 심사 업체에 의뢰해서 어떤 안전에 관한 문제가 있는지 구조 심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결국 안전하다는 것을 입증했고 이것을 가지고 설득했죠. 그런데 쉽지 않았습니다. 구조가 아무리 안전하고 안 하고를 아예 검토하지 않은 채 코엑스 옹벽을 뚫는다는 행위 자체를 거부하셨던 거예요. 지하층부터 4층까지 두께 60cm의 옹벽을 지하 1층 위치에 도어 1개 사이즈의 구멍으로 뚫기로 하는데 정말 많은 회의와 조율과 시뮬레이션과 그리고 실무자 간의 편치 않은 긴장감까지 제가 지금 생각하면 어디서 그런 배짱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게 승인이 돼도 이 두꺼운 벽을 뚫는 것도 큰 숙제였는데 이건 둘째치고 우선 승인을 받았어야 했으니까 얼마나 여기에 집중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원하면 이루어진다고 안전에 문제 없음이 검증되고서 드디어 심야 공사에 들어갔는데요. 정말 콘크리트 옹벽을 다 뚫었을 때의 감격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영화관 관람 시간을 피해서 그 천둥 같은 진동 소리를 새벽 내내 들으면서 며칠간에 걸쳐서 뚫는데 그 드릴에 박힌 둥근 시멘트 기둥을 하나씩 빼낼 때마다요. 얼마나 아찔하던지 <laughs> 뭐라고 해야 되죠? 제 기분이 잘 표현이 안 되네요. <laughs> 자, 이렇게 벽이 뚫리고 신관과 구관이 연결되면서 공사에도 속도를 낼 수 있었고 누구보다 기뻐하셨던 분은 바로 원장님이셨습니다. 당연히 대신 싸워서 이겨냈으니까 정말 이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하셨을 정도라니까요.
이렇게 내부의 곡선이 잡혀가면서 저는 또 병원의 시그니처를 잡아드렸어요. 치아를 모티브로 만든 엠블럼을 바로 자개로, 자개 아시죠? 자개 장인을 찾아서 전통 자개로 만들어 붙였습니다. 또 이 시그니처를 대리석을 가공해서 바닥에 대리석으로 수를 놓기도 했고요. 그만큼 치아는 의사의 기술, 손놀림이 반영돼야 하는 공이 많이 들어가는 함부로 할 수 없는 조심스러움, 이런 것들을 여기에 반영하고 싶었던 거예요. 치아 4개가 모여서 꽃처럼 형상화된 이 시그니처를 원장님께서 바로 변리사님을 통해서 디자인 등록까지 하시더라고요. 대기실과 진료실 곳곳엔 수려한 난을 그려 넣었고요. 대기실에는 커다란 돌덩이, 원석을 찾아내서 둥글게 깎은 다음 난을 돌에다 심어드렸습니다. 그 결과 매일매일의 병원 생활이 즐거워지셨다는 피드백은 물론 저도 이 병원을 다니면서 몸소 긴장감 없는 치료를 아주 편안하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는 디자이너가 한 분 계신데요. 바로 병원 전문 인테리어 회사를 운영하고 계신데 치유 공간 디자이너로 불리는 노태린 대표세요. 이분도 신경건축학개론이라는 방송 컨텐츠를 하고 계신데요. 그냥 병원이 아니라 이런 거예요. 수술실에 들어간 가족을 기다리면서 대기할 수술실 복도에서의 그 복잡하고 불안한 감정을 다독여줄 공간. 네, 기도실을 설치했어요. 수술실 복도의 환경을 바꾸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신 진정한 치유 공간 전문 디자이너죠. 참 의도가 곱지 않아요? 병원 인테리어 하면 대부분 비슷해요. 그런 거 충분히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내과, 피부과, 정형외과 할 것 없이 똑같은 마감재, 비슷한 스타일의 병원들, 마치 간판만 바뀐 정체성 없는 인테리어 쉽게 검색하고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사용자의 인식이 바뀐 만큼 기획자의 설계 기획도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특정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수주하게 된 치과병원 인테리어. 그러나 인테리어라는 한 단락으로 끝나지 않고 사용자 중심의 설계를 하고 그 와중에 거대한 골리앗을 상대로 얻어낸 다윗과 같았던 저를 기억하면서 공사를 넘어서 전투처럼 임했고 최고의 승전보를 고객에게 돌려주었던 이때의 일화는 제가 또 다른 일을 임할 때에 저에게 매 순간 새로운 근간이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허들을 넘어본 사람이 더 높은 다음 허들을 뛰어넘을 수 있듯이 지금 자신의 한계라고 놓여진 그것을 뛰어넘어 보려는 자신감만 장착해도 아이디어는 절로 솟아날 테고요. 나를 바라보는 고객은 전심을 다해 당신을 응원할 것입니다. 지금 어딘가에 당신을 기다리는 고객이 어떤 기대감으로 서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당신만 준비되어 있다면 당신을 기다리는 고객을 만나는 일은 너무도 당연하고 수월한 일이 될 것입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고객이 있을 행복한 당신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저 진이가 여러분께 응원의 메시지 보내드릴게요. 지금까지 아이디어 정면 승부 이경희였습니다. 이경희의 아이디어 정면 승부는 원하는대로 엄마의 놀이터 아이야 어서와 퍼스널 브랜딩 그룹 MU가 함께합니다.